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12월 22일 동짓날입니다. 오늘 팥죽을 먹는 날이죠. 네, 음력으로는 11월 29일이네요. 네, 완전히 구름입니다. 아, 오늘은 구름이 무겁게 깔려 있어서 햇님이 올라오기가 아주 힘들어요. 그래도 찬란한 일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황금빛 여명이 보이면서 해님이 떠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12월 22일 동짓날 아침 일출입니다. 드디어 해님이 올라왔습니다. 찬란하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12월 22일 동짓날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와, 무거운 구름을 헤치고 올라왔습니다. 아우, 찬란한 태양. 오늘도 희망과 꿈을 가지고 하루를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살고 있는 강원도 삼척은 또 경상북도하고 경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 경기, 전라도 그쪽 지역은 눈이 많이 왔다 하는데 여기는 눈은 안 와요. 네, 12월에는 거의 안 오고 1월 중순까지도 거의 안 오다 1월 말 2월에는 또 이 눈이 많이 옵니다. 동해안이 그때. 지금은 아주 오늘은 날씨가 맑은 날입니다. 동녘 하늘에 구름은 좀 있지만 동서남부 모든 하늘에는 아주 깨끗한 하늘이 아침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출발하시기 바라면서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일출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완전히 구름 위로 둥근 태양이 올라왔습니다. 와, 멋있는 하루. 와, 일출입니다. 이렇게 그 둥근 태양이 올라왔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쟁반같이 둥근 달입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동남쪽으로 더 해가 기울여서 떠오르고 있네요. 매일매일 뜨는 위치가 바뀝니다. 네, 뜨는 위치가 매일매일 바뀌어가지고 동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laughs> 카메라가 갑자기 확 움직였네요. 네, 멋있는 일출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멋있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짠. <laughs> 내일은 완전히 하루에 한 5도씩 위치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제 12월 22일 동지가 낮의 길이가 가장 짧고 밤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날 아닙니까? 네, 이제는 밤이 깊어가는 겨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멋있는 태양. 오늘도 멋있게 출발하시기 바라고 아름다운 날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새들도 짖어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힘찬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우와, 새 한 마리가.